결심. 결심하고 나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열정과 집중력이 생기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결심하기 전에 찾아오는 망설임과 두려움입니다. 시작도 하기 전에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에너지를 소모해 버리는 것입니다. 너무 오래 망설이지 말고 이제는 결심하십시오. 마음을 정하면 막막한 일이 뚜렷해지고 무엇을 할지도 알게 될 것입니다. 결심한 뒤에 찾아오는 열정과 충만을 느껴보십시오. 화이팅!